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리뷰를 쉬었는데요. 조금 무력감을 느끼고 후유증이 왔네요. 영상 제작에 흥미를 조금 잃어버렸습니다. 이 정당 방위자인 옥순을 욕하는 마녀사냥을 막아보려 했었지만 눈물에 속아서 여러분들은 정당방위한 피해자인 옥순이를 단두대에 올려서 처형했죠. 이 중세시대였다면 여러분은 실제로 마녀사냥을 한 것입니다. 지나고 나서 사과했다고요? 죽고 없는데요? 속았다고요? 아니라고 했잖아요. 여러분은 속은 것이 아닙니다. 악감정에 매몰되어 올바른 판단력을 잃고 나와 같이 욕하는 말만 찾아다니며 팔랑귀가 된 것이죠. 광수가 팔랑귀일까요? 여러분일까요? <clears throat> 제가 이게 답이다 라고 말하며 마녀 사냥을 막아보려 했지만 안 통했죠. 이게 제 영상이 설득력이 떨어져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옥순에 대한 분노로 눈이 흐려진 것이죠. 마치 이번화 영숙의 행동과 같죠. 옥순이지 하는 그 모습과요. 옥순이에 대한 악감정으로 올바른 판단력을 잃은 영숙의 모습이었죠. 여러분이 영숙의 옥순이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어떤 화와 복잡한 감정을 느꼈듯이 그 감정이 제가 평소에 욕 나오는 리뷰를 쓸 때 시청자들에게 느끼는 감정이랑 비슷하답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이게 정답이라고 말해도 여러분들은 영숙이처럼 감정적으로 믿으려 하거나 들으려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질 않죠. 지난 욕 나오는 영상은 오만하게 들리겠지만 철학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정답에 가까운 영상입니다. 특히 광수편이요. 여러분이 그냥 받아들이기 싫은 거죠. 이번이 처음일까요? 아니요. 제가 나는솔로 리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마녀사냥이었거든요. 이 돌싱편 영수를 실드 쳤었죠. 저는 억울한 장면을 보고 있기가 힘듭니다. 성격상이요. 그래서 마녀사냥을 싫어하는데요. 몇 기수를 지나면서 많은 쉴드들을 쳤죠. 그 쉴드들이 다 맞지는 않았겠지만 거의 다 맞았을 겁니다. 단지 이번 화처럼 명확하게 답이 떨어지는 장면이 안 나왔기에 끝까지 내 생각이 맞다고 하면서 여러분은 그냥 넘어갔겠죠.
이번 화에는 다행히 운이 좋게도 명확하게 잘잘못이 가려지는 그런 장면이 나와 주었네요. 만약 옥순이가 실수를 더 했다면, 조금만 더 했다면 이번에도 여러분은 옥순이도 잘못했어 라면서 쌤쌤 물타기로 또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본인의 그 마녀 사냥을 정당화하고 또 두루뭉술하게 넘어갔겠죠. 그냥 옥순이어야 하는 거죠. 그렇게 앞으로도 억울한 희생자를 또 만들어내고 두루뭉술하게 또 넘어가겠죠. 저보고 너도 출연자를 오해하고 그러지 않냐 말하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브레이크를 건다는 것입니다. 생각에 브레이크를요. 제가 만약 누구를 오해하고 마녀사냥 중이었다면 그런 와중에 있다가 누가 마녀사냥이라며 반박 영상을 올린다면 저는 그 영상을 이해하려 노력할 것이고 맞냐 틀리냐를 따지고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간다면 일단 마녀사냥을 중단시킬 것입니다. 중단시킬 것입니다. 이해가 끝나고 욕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은 안 그렇죠? 추측이지만 이런 어떤 반대되는 이야기를 보기 싫어하고 더 외면했을 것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광수를 팔랑귀라고 욕하는 것, 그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광수에게 배워야 할 부분이죠. 저도 광수에게 배워야 할 부분이고요. 이 상대가 밉다고 해서 혹은 화가 난다고 해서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상대방 말을 믿지를 않고 사실 유무를 따지지 않고 욕하면서 계속 내 추측만으로 감정에 취해서 생각에 브레이크를 못 걸고 똑같이 나와 같은 욕을 해주는 그런 말만 찾아다니면서 아 역시 내 생각이 맞아 하면서 자신의 생각에 취해가는 거죠. 그렇게 스스로 팔랑귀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 반성이 없으면 성장도 없습니다. 마녀사냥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죠.